진짜 뭐 소리가 이거. 잘 안 떨어진다.
어?
잘 안 떨어지는데.
됐지, 저거 하면은.
아니, 다 떨어져야 돼.
딱 다 팔아야 돼? 탈봉기도 그런데 뭐, 됐어.
탈봉 들어갔다 나오면 이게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렇게 붙어. 이렇게 아니지.
음.
원래 이렇게 붙으면 자동 탈봉이 안 되지. 바로 이어야 되지. 아, 이렇게 많이 붙잖아.
좀 소리, 좀 저쪽 가야 되겠네, 그만, 소리.
그럼 뭐가 결점인가 보셔야 돼.
예.
소리, 요거 잘 보셔. 소리 좀, 더 맞는 걸 해야 되나.
이거 다 올랐지? 자, 또,
한 장, 한 장 남았어.
아니요, 아니요. 이- 이거 빼야 움직이죠.
아, 빼야 움직여요.
아.
예, 빼야 움직이죠.
야, 이쪽 공간이 많아.
이건 더 위험 안 되잖아. 일로 나와가지고 해야 돼.
아, 이어도 되네, 이제.
예.
그런, 그런 이어도 되는데.
제가 봉서를 다시 만들어서 봉서를만 따로 보, 보내드릴게요.
음. 네, 자, 이, 아, 이것이 지금 현재에,
어. 네.
소리 많으면 잘 시켜주는 가볍게, 그만.
아, 아, 아니. 나이스. 이것이 지금 현재에 여기에 공간이 있단 말이야.
아.